이 시간 찬송가 사백칠십팔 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칠십팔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키시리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못 위로해 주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날마다 주의 의를 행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많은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오직 주의 얼굴을 바라보고 위로와 힘, 힘을 얻게 도와주시옵시고 능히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을 깨닫는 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시편 십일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십일 편 전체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더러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민고. 악인이 활을 당기고 살을 시위에 먹임이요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알고 여호와께서는 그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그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 안목이 저희를 감찰하시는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강포함을 좋아하는 자의 마음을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내려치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저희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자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의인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의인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 다윗이 사울의 공포 정치를 피해서 어, 이 유리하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겠다. 자, 이런 의지를 담고 있는 어, 시죠. 사울이 이 왕이 된 후에 처음에는 잘했지만 나중에 점점 공포 정치를 합니다. 포악해지고 그리고 의로운 사람들을 핍박하고. 자, 다윗도 죄가 없지만 이 시기를 해서 다윗이 전쟁터에서 공을 많이 세우니까 사울이 시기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 다윗은 도망다니고 다윗뿐만 아니라 그 시대적으로 그 당시에 많은 이 사람들이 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이 유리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 말씀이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에 나오는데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 모였고 그는 장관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자, 다윗도 쫓기는 몸이었는데 다윗과 더불어서 사백 명 정도 되는 사람들, 환난당하고 빚지는 자, 원통한 자들이 이 다윗과 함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꼬? 자, 터가 무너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 곧 정의가 무너진다라는 것이죠. 정의가 무너진 사회에서 의인은 정말 갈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무기력할 뿐입니다. 어, 이 땅의 많은 국가들도 마찬가지죠. 독재 정치란지, 어, 독재 정치하는 곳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부패한 정권이 이 통치하는 나라는 어, 이 터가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하-, 이 공의가 무너지고 질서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들의 배만 채우고 그리고 연약한 백성들을 이 고통스럽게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곳에서 의인은 정말 많은 고난을 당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되는데, 하나는 이 불의와 타협하느냐, 아니면은 불의와 맞서 싸우느냐, 곧 악인의 길로 같이 갈 것이냐, 아니면은 맞서서 의인의 길로 갈 것인가. 자, 마치 일제시대 때, 어, 이완용이란 사람은 나라를 배신하고 일제에 서서 그 당시 힘을 가진 권력자 편에서 약자들을 괴롭혔죠. 자, 반대로 김구 같은 선생은 약자 편에 서서 대한민국의 이 국권 회복을 위해서 정말 목숨을 바치게 됩니다. 자, 위기의 시대에 극과 극으로 갈라진다라는 것이죠. 이 마지막 시대, 죄악이 가득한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인과 악인이 선명하게 갈라집니다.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 하늘에 소망이 없는 사람은 자기 육신의 편의를 따라서 악의 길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하늘에 소망이 있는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은 이 땅에서 비록 불의와 손해와 그리고 이 불이익, 힘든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의의 길을 선택하게 되죠. 오늘 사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 안목이 저희를 감찰하시도다. 자, 여호와께서 성전에 계시니, 자, 구별된 곳에, 곳에 계시다는 것이죠. 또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하늘에 있다는 얘기는 높은 곳에 있다는 것이죠. 곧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 보시면서 이 세상을 어, 바라보시고 통치하시고 주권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 안목이 저희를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강포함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자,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감찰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 땅에 의인과 악인이 구분돼서 보여지시겠죠. 그래서 악인에게 그물을 내려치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저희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악인도 보시고 의인도 보시는데 그들에 대해서 대하시는 방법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소돔과 고모라 시대에 의인인 롯과 그리고 그 가족은 구원해 주시지만 악을 행했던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은 불과 유황으로 태워버리시게 됩니다. 곧 심판하시게 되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잔의 소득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바람이 저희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자, 바람이 저희 잔의 소득이 된다. 악인에게는 바람이 소득의 잔이 된다. 이 말은 헛되다라는 것이죠. 자, 바람이 이 잔에 가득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곧 이 잔에는 두 가지 잔이 있는데 의인의 잔이 있고 악인의 잔이 있습니다. 악인의 잔은 마치 바람을 채우는 것 같아서 아무런 의미가 없고 헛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의인의 잔은 바로 하나님께 주시는 보상으로 가득 찹니다. 의미가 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잔이죠. 이 하나님께서 이 의인의 잔과 악인의 잔을 분명히 구분하십니다. 그래서 의인의 잔에게, 잔에는 결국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게 되죠. 자, 사울왕 시대에 사울왕과 그를 따랐던 사람들, 그를 추종했던 사람들, 자, 그들은 잠시 사회적 특권을 누립니다. 그리고 강력한 공권력을 사용해서 연약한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그러나 그 말로는 좋지 않습니다. 마치 바람을 잔에 채우는 것 같아서 그들은 허무하게 인생을 끝내버리죠. 자, 그러나 반대로 다윗과 다윗을 따르던 사백 명의 이 환난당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 잠시 광야에서 방황합니다. 고통당해요. 먹을 것이 없어서, 그리고 물이 없어서 정말 큰 고통을 당합니다. 자, 그렇지만 그 기간도 잠깐이고 곧 다윗이 왕이 되면서 그들은 국가를 건설하는 그 기둥들이 됩니다. 그들에겐 바로 나라를 세우고 번영시키는 그런 축복이 주어지게 되죠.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 이 의인을 따르는 자들과 악인을 따르는 자들 분명히 구분하셔서 그 결말을 감찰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 대다수의 힘을 가졌던 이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사, 사두개인들, 자, 이 사람들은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눈의 가시와 같은 존재였죠. 그래서 틈만 나면은 그들을 정죄하고 그들을 이제 이 죽이려고 하고 그들을 깎아내리려고 하고, 자, 그러다 결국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그 제자들도 다 흩어지게 됩니다. 잠시 고난이 옵니다. 잠시 의인들에게 환난이 왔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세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보내주시는데 그때부터 예루살렘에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요. 영적인 세계가 지각 변동이 일어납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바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세상은 이 성령 받은 주의 제자들로 말미암아 점점 변화되게 되는데, 자, 그들이 세상에서 육에 속한 사람에 의해서 많은 환난을 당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끊임없이 감찰하시고 지켜보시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날 성령을 의지해서 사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비록 많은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에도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자, 우리 육신이 이 나이를 들면서 그리고 이 피부가 어, 이 안 좋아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의 육신의 기력이 쇠해지지만 우리 속사람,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 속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점점 새롭게 됩니다. 우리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을 중점적으로 가르쳤느냐? 우리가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의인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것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일생을 바치게 되는데, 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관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내심을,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자, 사도 바울의 소망은 어디 있느냐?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곧 하늘의 소망을 두고 그대로 하늘을 향해서 나가는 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의롭게 삽니다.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죠. 복음을 위해서 힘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에 의해서 많은 환난과 핍박과 고난을 당합니다. 매를 많이 맞기도 하고 정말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기고, 자, 의인은 이 땅에서 환난이 많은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주의 길을 갈 수 있었던 비결은 어디 있느냐? 바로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나의 억울함을 다 드러내시, 어, 드러내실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 일에 집중했던 것이죠. 복음을 위해서 바로 살았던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 보면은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사도 바울은 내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 여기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충성을 다합니다. 왜? 내가 바로 주님의 비밀을 맡은 자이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하겠다라는 것이죠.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치 아니하노니. 아마 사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많은 판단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의 이 진실함을 모르고 비난하고 그리고 바울을 오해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것을 매우 작은 일로 여깁니다. 심지어 자기 자신도 자기를 자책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판단하지 않아요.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그러나 이를 인하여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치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자, 주님이 오셨을 때 우리의 모든 것을 판단하시고 드러내신다라는 것이죠. 그때까지 우리는 남을 판단하지도 말아야 되고 내 자신도 판단하지 말아야 됩니다. 단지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실하게 살기를 애쓰는 것이죠. 자, 그렇게 했을 때 바로 주님이 오시는 날에 나의 의를 따라서 내 잔에 하나님의 복으로 그리고 생명으로 가득 채워주시게 됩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바로 복음의 길을 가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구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자, 우리가 보고 배운 것, 복음을 들은 것, 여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는, 어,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고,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 많은 굶주림도 겪어봤고 환난도 겪어봤고 그리고 때로는 풍족함에도 있어봤습니다. 자, 그러나 환경에 상관없이 사도 바울은 어디에 집중했느냐? 내게 능력 주시는 그 주님 안에서 복음의 일에 힘썼다라는 것이죠. 모든 판단은 주님께 맡기고 나는 오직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길, 한 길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길, 의의 길을 가는 사람은 외로운 법입니다. 외로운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너희가 내 괴로움에 참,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자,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으니 잘하였도다. 자, 이 땅에서 의롭게 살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사람은 괴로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괴로움은 생명의 괴로움이요, 축복의 괴로움이죠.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괴로움입니다. 우린 비록 괴로울지라도 이 생명의 괴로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 외로운 길을 갔어요. 복음의 길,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핍박하고 욕했지만 그는 넘어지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리고 오직 주의 복음을 위해서 가게 됩니다. 좁은 길을 갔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자, 오늘날에도 정말 생명의 길, 의로운 길, 이 좁은 길로 가려는 사람들이 매우 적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참 진리의 길이요 생명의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의의 길을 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오늘 칠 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 얼굴을 배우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내가 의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이 나를 계속해서 감찰하시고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주의 얼굴을 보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얼굴을 보라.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얼굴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주의 얼굴을 볼 때 나는 그 나를 도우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게 되고 다시 일어나 갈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외롭고 괴롭다고 느껴질 때마다 오직 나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나를 감찰하시는 주의 얼굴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다시 일어나 걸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의의 길, 생명의 길로 가기 원합니다. 주님, 이 길은 좁고 그리고 협착한 길이지만 그 안에 생명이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괴로움과 외로움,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직 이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날마다 나를 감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힘과 용기를 얻어서 계속 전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나를 판단하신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으로 우리가, 어, 우리가 충, 어, 충만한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의의 길을 가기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달라고, 믿음을 달라고, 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그리고 환우들을 위해서 같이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